사랑하는 아과비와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37장 1절에서 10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1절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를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지금 오늘 말씀의 내용은 왕이 바뀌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왕이 되어서 이제 왕권을 잡은 상황이죠. 이어서 2절의 내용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왕권이 자리가 바뀌었고 다른 사람이 이제 들어갔으니 뭔가 좀 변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의 내용은 그들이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시대적으로 말씀을 온전히 바라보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정치인들이 바뀐다고 해서 나라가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소중한 것은 우리가 바뀌고 우리가 변화되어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세우는 것이 가장 소중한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는 이것을 통하여서 배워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 시드기야 왕이 지금 여후갈이라는 사람과 스바냐 선지자를 불러서 예레미야에게 방문을 하라고 합니다. 이어서 3절 말씀 후반부에는 이렇게 기록하죠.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우리가 이 내용만 보게 된다면 마치 시드기야 왕이 영적으로 깨어 있었던 사람으로 우리에게 비춰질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회개하기를 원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5절을 보게 된다면 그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지금 그는 동맹을 맺어서 애굽 사람들을 불러 갈대아인들을 내쫓는 그러한 행위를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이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회복을 만끽하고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계획에 반대하는 그러한 행위를 보여주고 있죠. 시드기야 왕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하는 기도는 전혀 의미 없는 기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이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는가? 기도한다고 하지만 그 기도 가운데 우리의 위선적인 악행이 드러내고 있지 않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상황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임하여서 시드기야 왕에게 이러한 내용을 전달하라고 하나님은 역사하시죠. 오늘 말씀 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자신들을 속이고 있다라는 걸 말씀은 기록하고 있죠. 자신들을 속여서 그들이 떠나리라 라고 말하지 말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의 내용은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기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말씀의 내용을 보십시오. 한번. 아무리 그들이 전쟁을 치러서 승리하고 있을지라도 그들 가운데 쳐서 그 부상자들이 일어나서 각기 장막에서 그 성을 불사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강건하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방식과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펼쳐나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절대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은 온전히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위선적인 기도가 아닌 진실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새로운 삶과 새로운 온전한 찬양과 예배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이 온전히 우리 영가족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